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유소에서 주유 중 앞차 아저씨가 내려 담배를 물며 걸어 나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손짓을 보아하니 저쪽 가서 주유하는 동안 한 대 피우겠다는 듯 해 보였는데 주유소 직원과 약간의 실랑이를 보았죠. 당연한 건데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무지한 건지 괜찮겠다 싶은 건지 담배 욕구가 끓어오른 건지 주유소 흡연 뉴스가 꽤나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방에 기름인데 어이없지만 왜 주유소에서 흡연이 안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바로 유증기 때문입니다. 이 유증기는 기름이 기화하여 증기가 된 것입니다. 이 작은 크기의 기름방울은 상당히 큰 열을 가하고 유지하여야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상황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적으며 이보다 큰 크기의 유증기 방울인 경우 스프레이 형태로 존재하게 되는데 그 자체로서는 발화점이 높고 중력에 의해 쉽게 가라앉게 되어 직접 화재의 위험은 적다는데, 쉽게 말해 흡연 행위는 좀 덜 위험하지만 담뱃불을 붙이는 라이터 스파크, 흡연 시 커지는 순간 담뱃불로는 화재의 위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주유소가 상용화된 게 1969년부터입니다. 50년이 넘도록 이런 의식에 이런 무법의 엄청난 대형 사고에 노출된 채 살고 있는 겁니다. 그전엔 과태료 10만원이라는 있으나 마나한 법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야 국회가 주유소 흡연자에게 최대 200만원의 과태료를 물리는 법안을 내놨습니다. 서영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 같은 내용의 위험물 안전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표 대의했습니다. 서 의원에 따르면 현재는 주유소 흡연자에 대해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라 관할 지방자치단체가 조례로 주유소를 금연구역으로 지정한 경우에 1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 주유소에서의 흡연은 화재 폭발 등의 사고로 이어져 생명과 재산상 큰 피해를 초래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관할 지방자치단체가 주유소를 금연구역으로 지정한 경우 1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 외에는 제재수단이 없었던 것입니다. 주유소가 금연구역이 아닌 곳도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서 의원은 위험물 안전관리법 제19(2를 신설해 주유소를 비롯한 위험물 관련 시설에서의 흡연을 보다 엄격히 규제해 안전을 확보하도록 했습니다. 만약 이를 위반할 경우 다시 한번 200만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진답니다. 너무 싸네요. 마무리합니다. 주유소에서 담배 피면 고작 200만원 이하의 과태료인데 너무 적은 금액 같습니다. 교통사고, 사람 몇 명 사고 나는 범죄가 아니라 초대형 사고를 초래할 수 있는데 말이죠. 게다가 24시 무인 셀프 주유소는 진짜 관리가 되지 않습니다. 보는 사람도 없는데 한 대 피우면서 기름 넣자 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 기왕 만드는 법 좀 제대로 만들었으면 합니다.